네, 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평소에 월배당 이티에프를 많이 투자하고 있고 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저희 채널에서 자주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평소에 주말마다 투자일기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었습니다만 그래도 오늘은 제가 투자하고 있는 상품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준비를 해보았거든요. 미국과 한국에 투자하는 상품으로 구분하고 이번 주에 말씀을 드릴 텐데 오늘은 첫 번째로 미국에 투자하는 상품들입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로는 미국 빅테크 기업들에게 투자하는 상품부터 정리를 해보았고요. 타이거 미국 Tech Top 텐 Covered Call이라는 상품을 현재 구백 주를 보유하고 있는데 이 상품은 제가 작년부터 투자를 하고 있었거든요. 분배금을 많이 주는 covered call 상품임에도 불구하고 현재 투자 수익률이 삼십오 퍼센트 정도이니까 수익률은 아주 양호한 상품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빅테크에 투자하는 상품을 하나 더 식구로 맞이했는데요. 코덱스 미국 에이아이 Tech Top 텐 Covered Call이라는 상품이고 이 상품은 매수한 이후로 시장이 조금 하락을 했거든요. 현재는 약 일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두 상품의 포트폴리오부터 보면 사실 포트폴리오 차이가 거의 나지 않는데요. 미국 빅테크 열 종목씩 투자한다는 공통점이 있고 엔비디아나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같은 나스닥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중심으로 투자한다는 것도 비슷하거든요. 다만 여기 세 번째 애플 투자 비중이 차이가 조금 있는데 타이거는 약 십칠 퍼센트로 투자하는 반면에 코덱스는 약 십이 퍼센트 비중으로 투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애플이 인공지능 시장에서 조금 두각을 드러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두 상품의 성과 차이도 약간은 벌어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잠시 후에 성과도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종목은 covered call 상품이다 보니까 매달 많은 분배금을 지급하는데요. 타이거 상품은 월 중순을 기준으로 분배하는데 이번 달 시월 분배금으로는 백이십육 원을 받았고요. 최근 일 년간 매달 평균 백십오 원씩 분배금을 지급하고 있고 주가의 약 구 퍼센트에 해당하는 분배금을 일 년 동안 지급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코덱스 상품은 월말을 기준으로 분배를 하는데요. 저번 달 구월에는 백오십삼 원을 지급했고 최근 일 년 동안 평균 백삼십오 원씩 분배를 하였거든요. 그래서 연간 분배율은 약 십삼 퍼센트 정도가 예상되는 상품입니다. 그래서 코덱스 상품은 투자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 분배금을 받지는 못했고 타이거 상품은 구백 주 기준으로 저번 달에 구만 육천 원 정도를 받았거든요. 그리고 이 종목은 일반 계좌에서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세금을 제외하고 받았던 분배금입니다. 그리고 두 종목의 수익률도 체크를 해보았는데요. 투자하는 섹터가 거의 비슷하지만 그래도 코덱스 상품의 수익률이 약간 더 좋거든요. 일 년 기준으로 보면 타이거는 삼십이 퍼센트 상승하고 있었고 코덱스는 삼십육 퍼센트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수익률 차이가 사 퍼센트 정도 벌어집니다. 그래서 수익률 차이가 벌어지는 가장 큰 이유가 앞서 말씀을 드렸던 애플 투자 비중 때문이 아니었나 생각하고요. 그리고 두 종목은 자산 규모가 오천억 원으로 비슷하고 실제 보수는 타이거가 영 점 칠이 퍼센트, 코덱스는 영 점 오팔 퍼센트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타이거 상품은 상대적으로 보면 성과 측면에서 조금 아쉽긴 하거든요. 그래도 수익이 삼십 퍼센트 이상 나오고 있다 보니까 이게 지금 매도를 하면 저의 기준으로는 금융소득이 올해 이천만 원을 넘기게 되거든요. 그래서 금융소득이 더 늘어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이 상품은 보유하고요. 계속 분배금만 받을 생각이고, 그리고 코덱스 상품은 이제 투자를 시작했고 또 주가가 평단가 아래로 내려와 있으니까요. 천천히 수량을 늘려가면서 잘 모아가 볼 생각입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로는 에스앤피 오백 중심으로 투자하는 상품인 코덱스 미국 배당 커버드 콜 액티브라는 상품이고요. 저는 이 상품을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도 투자를 하고 있고 또한 일반 계좌에서도 투자를 하고 있으면서 현재 두 계좌로 나누어 가지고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품의 포트폴리오를 보면 일단 브이오오라고 해서 미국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를 약 이십팔 퍼센트 비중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미국 배당주 중심으로 투자하는 디보라는 이티에프도 약 십오 퍼센트를 담고 있고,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을 보면 캐터필러나 비자 같은 전통적인 배당주도 담겨 있고요. 마이크로소프트나 애플 같은 테크 종목도 담겨 있거든요. 그래서 배당주와 테크 종목들을 조금 밸런스 있게 투자를 하기 때문에 에스앤피 오백 느낌으로 종목들을 골고루 담고 있는 그러한 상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종목도 커버드콜 전략이 적용되기 때문에 매달 많은 분배금을 지급하는데요. 월 중순을 기준으로 분배하면서 매달 평균 구십사 원씩 분배금을 지급하거든요. 그래서 커버드콜 상품 중에서는 분배율이 조금 낮은 편이고 연간으로 보면 약 구 퍼센트 정도의 분배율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상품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월 중순을 기준으로 분배금을 지급하기 때문에 저번 주 금요일에 분배금을 받았는데요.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 보유하고 있는 구백 주는 세금을 제외하지 않고 지급을 해주니까 팔만 삼천칠백 원을 받았고요. 일반 계좌에서 약 오백구십 주 기준으로는 세금을 제외하고 사만 팔천 원 정도의 분배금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수익률을 체크를 해보면 최근 일 년 동안은 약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오고 있던데요. 아무래도 배당주와 테크를 섞어서 투자를 하다 보니까 나스닥 상품들보다는 수익률이 조금 낮긴 하거든요. 그래도 미국 배당주만 투자하는 상품보다는 수익률은 월등하게 괜찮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현재 자산 총액이 약 칠천억 원 정도로 투자하는 분들도 꽤 많은 편이고요. 실제 수수료가 영 점 사사 퍼센트 적용되는 상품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제가 미국 ETF 중에서는 두 번째로 좋아하는 종목이 바로 이 종목인데요. 연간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률이라면 충분히 만족하면서 투자를 해볼 만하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포트폴리오에 배당주가 많이 섞여 있기 때문에 혹시 조정이 오더라도 조금 방어력을 보여줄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상품을 찾는 분들에게는 저는 이 상품도 괜찮은 선택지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는 미국 배당주에 투자하는 상품이고요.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 같은 미국 대표 지수 다음으로 한국 분들이 많이 투자하는 상품이거든요. 바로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 줄여서 타미당이라고 부르는 상품을 현재 구백 주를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품에 대해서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다들 잘 아실 테니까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미국에서 배당 성장을 꾸준하게 하고 있는 종목을 매년 백 개씩 선별해서 투자하는 상품이거든요. 에브비나 암젠, 록히드 마틴처럼 미국을 대표하는 배당주들이 골고루 담겨있기 때문에 미국 배당주를 투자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가장 무난하게 선택할 수 있는 상품이 바로 미국 배당 다우존스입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월말을 기준으로 분배를 하는데 지난 일 년 동안 매달 평균 삼십칠 원 정도를 분배했었거든요. 그래서 연간으로는 삼 점 칠 퍼센트 정도의 분배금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상품입니다. 그리고 월말을 기준으로 분배를 하기 때문에 이 종목은 매달 초에 분배금을 받을 수가 있고요. 구백 주 기준으로 삼만 사천이백 원을 받았는데 현재 미국 배당금은 미국에서 세금을 십오 퍼센트 미리 내고 한국에서 지급을 하거든요. 세전과 세후 배당금은 거의 차이가 없이 동일하게 지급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도 원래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 이 종목을 투자를 하다가 정리를 했고요. 몇 달 전에 일반 계좌에서 다시 매수를 해본 상품입니다. 그리고 수익률을 체크를 해보면 최근 육 개월 동안은 약 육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지만 일 년 기준으로 보면 일 점 오 퍼센트 하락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미국 시장도 테크 종목들은 주가 흐름이 아주 좋지만 반대로 배당주들은 상당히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고요. 그러므로 최근 일 년 동안은 퍼포먼스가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저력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자산 규모가 약 이 점 이조 원 정도로 많은 분들이 투자하는 상품이고요. 그리고 실제 수수료가 영 점 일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으니까 수수료가 낮다는 장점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제가 투자를 하고 있지만 수익률을 보면 늘 아쉽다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사실 이 종목은 올해 초에 rebalancing으로 인해서 상품이 조금 애매해졌다고 생각하는데 현재 포트폴리오 상으로는 당분간 아쉬운 흐름이 계속 이어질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그래도 내년 삼월에 다시 한번 종목을 교체하니까요. 그때는 잘 좀 rebalancing을 하고 올해는 아쉬웠지만 내년에는 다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기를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네 번째 종목으로는 미국 나스닥 지수에 투자하는 상품이고요. 저는 나스닥 지수도 covered call 상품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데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Daily Covered Call이라는 상품입니다. 현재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 오백 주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품은 나스닥 백 지수를 패시브로 투자하기 때문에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들의 시가총액 비중대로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다만 covered call 상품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옵션에도 약간 투자를 하고 있고요. 나머지는 오리지널 상품과 포트폴리오 구성은 동일하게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품은 월말을 기준으로 분배하는데요. 최근 일 년 동안 평균 백이십사 원씩 분배금을 지급하였으니까 연환산을 해보면 약 십사 퍼센트 정도의 분배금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상품입니다. 그래서 저도 지난 구월에 분배금으로 육만 오천 원을 받았는데 오백 주 기준이고요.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세전 기준으로 받았던 분배금입니다. 그리고 나스닥 지수도 최근에 흐름이 좋다 보니까 이 상품의 성과도 좋은데요. 육 개월 동안 삼십삼 퍼센트, 그리고 최근 일 년 동안은 이십육 점 육 퍼센트 상승하고 있었고요. 현재 자산 규모는 약 팔천억 원이고 실제 수수료가 영 점 사삼 퍼센트가 적용되고 있으니까 covered call 상품치고는 수수료가 조금 낮은 편이라는 그러한 장점도 있는 상품입니다. 그래서 이 상품은 나스닥 백을 추종하는 상품 중에서는 covered call로 투자하기에 가장 적합한 상품이 아닌가 생각하는데요. 그러므로 구백 주까지는 수량을 늘려보려고 타이밍을 조금 보고 있는데 일단 현재 수익률이 팔 퍼센트 정도 되니까 오 퍼센트 정도까지 내려오면 조금씩 불을 타고요. 구백 주까지는 수량을 늘려보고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 꾸준하게 투자를 이어나갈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종목입니다. 제가 투자하는 미국 이티에프 중에서는 수익률이 가장 좋은 상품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계속 수량을 늘려가고 있는 상품인데 바로 라이즈 미국 에이아이 밸류체인 고정 covered call입니다. 이 상품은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 구백 주를 투자하고 있고 최근에는 일반 계좌에서도 수량을 조금씩 늘려가면서 현재 약 사백구십 주 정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품은 인공지능에 관여를 많이 하는 그러한 기업들만 투자를 하는데 엔비디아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빅테크도 투자를 하고 있지만 최근에 주가가 크게 상승했던 오라클도 높은 비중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에이엠디라든지 인텔이나 마이크론처럼 빅테크보다는 상대적으로 사이즈가 조금 작은 테크 종목들도 담고 있다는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차별성 때문에 빅테크에 투자하는 상품들 그리고 나스닥에 투자하는 상품들보다도 훨씬 더 많은 성과가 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품입니다. 그리고 매달 말일을 기준으로 분배하는 상품이고요. 최근 일 년 동안은 평균 백구십이 원씩 분배를 하고 있으면서 연간 분배율이 약 십육 퍼센트 이상을 기대할 수 있는 상품이니까요. covered call 종목 중에서도 분배율이 조금 높은 종목으로 분류를 해볼 수가 있는 상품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받았던 분배금을 보니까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는 구백 주 기준으로 약 십육만 육천 원을 받았고요. 일반 계좌에서는 사백십육 주 기준으로 세금을 제외하고 약 육만 오천 원을 받았더라고요. 그러므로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covered call 종목 중에서도 분배금을 조금 많이 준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익률을 보면 아주 대단한 상품이거든요. 최근 한 달 동안만 십 퍼센트 상승하고 있고 육 개월 기준으로는 무려 팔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랐다는 부담감은 분명히 있는 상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그래도 인공지능 테마에 투자하기에는 가장 적합한 상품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수량을 늘려가고 있고, 그리고 현재 자산 규모는 약 이천팔백억 원 정도이고 실제 수수료가 영 점 팔사 퍼센트가 적용되고 있으니까 수수료 측면에서는 조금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인공지능 섹터는 전 세계 시장을 끌고 가는 테마이고요. 당분간은 인공지능 섹터를 대신할 만한 큰 테마가 나오기 전에는 여전히 주도 섹터로 계속 존재감을 뿜어낼 것이라고 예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는 현재 보유한 수량으로 분배금만 계속 받고 대신에 일반 계좌에서는 분배락이 나올 때마다 조금씩 수량을 늘려가 볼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제가 투자하고 있는 여섯 종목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려보았는데요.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를 제외하면 나머지는 전부 covered call로 투자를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covered call을 좋아하는 저의 성향이 반영되어 있는 포트폴리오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covered call의 선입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지만 앞서 수익률 보신 것처럼 covered call도 충분히 상승을 잘 따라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 미국에 투자하는 월배당 상품을 고민하는 분들에게는 약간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국에 투자하는 월배당 상품도 몇 종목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요. 한국 월배당 이티에프도 한번 정리하고 말씀을 드릴 테니까 저는 며칠 뒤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고요. 남은 한 해도 좋은 투자 이어가시고요. 오늘도 고맙습니다.